거의 다 도착했다. 왜? 내가 직접 운전하는 게 어색하나? 오늘 같은 날엔 최비서가 끼면 안 되지. 그리고 최비서도 자기 가족 봐야 할 거 아니가. 며칠 놀다 오라 했다. 근데 딸내미는 자나? 뒤에 조용한데? 봐봐, 뭐하고 있는가. 잔다고. 차 오래 타면 꼭 저렇게 잠들더라. 잘 됐네. 애 재워두고 우리끼리 놀자. 에이, 나중에 깼을 때 같이 놀면 되지. 그 전까지는 우리 둘이 좋은 것 좀 하자. 왜, 싫나? <laughs> 눈 좀 붙여라. 어떤데? 마음에 드나? 호텔에서 제일 좋은 스위트룸이라던데. 니 좋아할 줄 알았다. 이 딱 보니까 네가 좋아하는 인테리어더라고. 일단 애 좀 방에 눕혀놓고 올게. 깨지 마라 우리 공주이. 깊이 잠들었더라. 업어가도 모르겠던데. 누구처럼. 근데 <clears throat> 자기야, 저 봐봐. 저기 있는 문은 저렇게 닫혀 있는데 왜 그런 걸까? 딴 데는 다 열려 있잖아. 이상하네. 왜 이렇지? 저 문 한번 열어볼까? 어떤데? 좀 놀랐나? 네 생일이잖아. 호텔 측에다가 이것들 미리 준비해달라고 한 거다. 와, 풍선에 꽃잎에, 응? 화려하게도 해놨네. 생각해봤는데, 네 생일날에 이벤트 해준 적이 한 번도 없더라고. 한번 준비해봤다. 내한테 뽀뽀한 거가. <laughs> 웬일로? 마음에 들었나 봐. 다행이네. 진작 이런 거 해줄 걸 그랬다. 응? 생일 케이크 줘볼까? 응. 자, 앉아. 그 축하 노래는 안 불러도 괜찮겠나? 애 깨면 괜히 곤란해진다 애가. 아, 왜긴. 우리끼리도 시간 보내야지. 요즘에 어? 애 때문에 단둘이 있기 힘들었잖아. 아, 됐고. 자, 얼른 초 불어라. 자자자, 소원 빌고. 하나, 둘, 셋. 생일 축하한다. 저기 소원 뭐 빌었는데? 비밀이가. 알고 싶은데. 아니, 그래야 내가 그걸 이뤄주지. 암튼 그 케이크 한번 먹어봐. 칼 거기 있네. 응? 아이, 뭘 내가 먹여주는데. 애가. 아, 그런 것까진 바라지 말고. 내 성격 안다 애가. 어? 침대에 왜 눕는데? 케이크 먹여줄 때까지 시위하겠다 이거가. 어? <laughs> 장난이 늘었네. 내한테 장난치면 어떻게 되는지 까먹었나? 까먹은 거가, 어? 나도 누워서 시위할 거다. <laughs> 왜 웃는데? 이게 웃기나? 아이, 남편은 이렇게 진심인데. 아, 아니면은 그동안 잘 못했던 것들 이참에 하자는 건가? 안다 애가. 애가 밤마다 화장실 드나들어서 가슴 졸이면서 했던 거 우리가. 어? 아이, 그거 말이야. 그거.